이번에 약간 조금 그 속임수를 넣어서 네네 질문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속임수를 넣어? <laughs> 네. 네, 네.
이분의 현재 직업은 정치인입니다. 1966년 10월 19일 여자 김씨.
음력인지 양력인지 모르죠.
네.
그럼 이걸로만 볼게요.
이 생년월일조차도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요. 변화가 있는 수전이네, 올해. 아우, 막 첫 번째 딱 떠오르는 게 지금 구설. 도마 위에 올라가 있어, 지금 현재. 현재 올라가 있고, 여기저기에서 구설이 많은데, 네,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돈. 돈에 대한 구설이 100% 있을 거고요.
어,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
어,
사람과의 관계로 인해서 지금 구설이 이 두 개가 제일 많이 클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
또 하나는 말실수. 말실수. 말을 조금 앞에서는 웃고 있으면서 뒤에서 호박씨를 깐 건지, 그런 말실수들, 이렇게 지금 세 가지가 지금 이렇게 뜨는데, 아, 머리가 너무 아파. 그냥 좀 보기 싫어, 짜증나. 그리고 욕심이 너무 많아요. 욕심이 많아요. 근데 보여지기는 그렇게 안 보여지나 봐.
네.
말을 그렇게 안 하나 봐. 근데 욕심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친구란다. 57세면 어르신이니까 그런 분이고, 내가 만약에 뭔가를 이루고자라고 욕심을 딱 먹으면은 조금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그 길을 가려고 하시는 분이다라고 지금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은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구설이 조금 한 55세부터 한 2년 전부터 구설은 조금 끊이지 않는다라고 해요. 이분이 가족으로도 좀 구설이 있다라고. 이분이 정치인이면 조금 그래도 사람들이 다 알 법한 정치인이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근데 내가 지금 보여지는 건 그 문관이 보이기는 하는데, 아니 우리가 나란 일을 하시는 분을 보면 저는 보여지는 게 선생님마다 다 보여지는 게 다르잖아요. 문관 할아버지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머리에 관 쓰신 할아버지가 계신데 있어요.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
근데 이분이 맞아요?
뭐가요?
이분이 지금 정치인이 맞아요?
네.
그래요?
네.
그러면 <laughs> 이분이 남편이 아니에요?
아, 거짓 못하겠네요. 정치인 아닙니다. 네, 맞아요.
그죠?
남편이 정치인.
그죠, 그죠? 이분도 꽤 알려진 분이야.
네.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아니, 우리는 형상으로 보기 때문에 있어. 강하지 않아. 이분이 여자분한테는 강하지가 않아, 절대적으로. 근데 왜 이렇게 구설이 달달달달달 계속 따라오르냐. 이분 머리 아프겠는데. 그리고 또 뭐가 있냐. 가족 간의 구설이 있다 보니까 남편이든 자식이든 같이 뭐가 약간 있잖아. 뭐가 탈탈 털리는 느낌이야. 뭐가 막 탈탈 털려. 막 금고도 털리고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 털리고, 응? 지금 약간 이렇게 뭐가 이렇게 털리는 형국이다라고 그래. 지금 말을 제가 언어를 좀 이쁘게 안 써서 그러는데 머리가 굉장히 아픈 상황일 수 있어요. 지금 그래. 그리고 약간의 뭐라 그럴까? 경쟁 구도? 경쟁? 모르겠어. 좀 어려워. 어? 이분이 조금 내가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이게 막 팍팍 내뱉기가 어려워.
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기, 선생님 자기가 아니라,
뭐가 이렇게 팍 막 탁 터져야 되는데 좀 말을 약간 조금 삼키게 되는 형식이다? 약간 막 이래. 그리고 좀 겉보기하고 아내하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만약에 온화해 보이고 막 착해 보이고 만약에 이러잖아. 뒤에는 승질머리가 <laughs> 보통이 아니야. 한 승질에 여자 승질이 아니고 남자의 직성을 가지고 있어서. 근데 좋은 점이 있어요. 멋있는 부분이 있어. 남자처럼 화끈한 부분이 있어.
어,
기면 오케이 통과 콜 딱 따잖아. 그러면 진짜 시원하게 콜 따는 그게 있어.
어,
남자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진짜 이분이 만약에 정치를 하셨잖아. 괜찮아. 괜찮은 분, 정치를 하셨으면 멋지게 좀 하실 분이다라고 그러고, 올해가 본인한테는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신경 쓴다? 많이 신경 쓴다? 내가 이 구설을 어떻게 잠재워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내가 좀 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머릿속에 이런 것들을 구상, 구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이 두뇌가 굉장히 빨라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이 타타타타타타 이렇게 와 있고, 바쁘다 그래. 무지하게 바쁘대. 지금 현재가 무지하게 바쁘다. 지금 그러고 있어.
올해 운이 좋은 편인가요, 이분?
절대 나쁜 운은 아니에요. 나쁜 운은 진짜 아니에요. 나쁜 운은 아닌데, 근데 자꾸 난 속에서 이런 말이 떠올라. 이게 아니면 어떡하지? 이분 혹시
<laughs> 뭐, 어떤가요?
아니,
예.
이분 혹시 영부인 후보예요?
아, 네.
응?
네. 말씀,
왕관이 보여.
그래요.
왕관이 씌어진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막 그렇게 저 좀 높은 자리에 있으면 보여지는 게 있는데 그게 있어.
예.
그래서 내가 지금 물어보는 거야.
씌어지고 안 씌어지고의 차이는 있는 거죠.
아, 당연하죠.
아,
그래서 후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게 이재명 후보의 아내 되시는 분이 김혜경 씨.
굉장히 똑똑하신 분인데 그분.
아,
굉장히 좋은 일도 많이 하신 분은 맞고, 근데 뒤로도 <laughs> 하시는 분도 맞고, 제가 보기는 그래요. 근데 내가 그때도 그랬죠. 나 이렇게 높으신 분들 보기 싫다고. <laughs> 나는 말을 조금 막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있는 대로 막 떠들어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근데 운기 자체의 흐름은 절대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남편 위에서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가지신 분도 맞아요. 내조의 왕도 맞기는 맞는데 이분의 이 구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지금 형태죠. 지금 이 방울부채를 들어서 이분 딱 사주를 보니까 굉장히 어지러워요. 어떻게 해서 잠재울 방법은 솔직히 없어요. 다 그냥 조금 세상 밖으로 뭔가가 다 까발렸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든 돼야 된다라는 거 있잖아. 그거 하나만 가지고 앞으로 직진만 보고 있는 분이거든. 근데 희망적인 <laughs> 얘기를 어떤 얘기를 궁금해 하실지는 알겠어.
네.
근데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그건 노코멘트 할게요. <laughs> 네, 이분이 운기로는요, 운기로는 내 사주가 운에서 바뀌는 사주이기 때문에 절대 나쁜 운은 절대 가지신 분은 아니에요. 이분은, 여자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운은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대통령은 어떻게 돼요? 운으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나라에서, 그 다음에 하늘에서 내려주는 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이분은 아닌 거잖아요. 이분의 남편분이 그러시는 거지. 그래서 이분은 앞으로도 59세까지는 내 주위에 주변에 입다운 속도를 좀 잘 시키셔야 되고 구설을 만들 일조차를 조금 안 만드셔야 된다라는 게 이분의 핵심 포인트예요. 59세까지 따라다녀요. 59세까지. 그러고 나서 좀 이분 하나로만 보면, 이분 하나로만 본다고 하면은 이분은 조금 내 농토가 넓어지는 형국이고, 내가 내 재물이 쌓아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올해 운 자체는 절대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